네, 주님을 아는 것이 우리 힘입니다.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은 알리스터 맥그래스의 십자가란 무엇인가 중에서 4장 십자가의 이미지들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십자가란 무엇인가, 이 책은 총 6부로 되어 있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부활하신 그리스도, 십자가와 부활의 참의미, 그리고 십자가의 이미지들로서 전쟁터, 법정, 재활치료소, 감옥, 병원, 십자가에서 이루어진 일, 십자가를 믿는 삶에 대해서 다룹니다. 루터의 말처럼 십자가는 모든 것을 판별합니다. 그리고 둔감한 신앙을 회복하려면 십자가를 처음 접했을 때의 그 풍부함을 깊이 맛볼 수 있도록 새롭게 인식해야 합니다. 특별히 이 책에서 십자가의 이미지들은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기도 한데요. 오늘은 십자가의 이미지들 5가지 중에서 2가지, 전쟁터와 법정 이미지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십자가의 신비를 이해하고 조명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십자가에는 언제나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것 이상이 있습니다. 우리는 십자가의 의미에 대해 대대로 이어져 온 교회 공동의 증언을 고려해야 합니다. 마치 거인의 어깨 위에 앉은 난장이처럼 그들의 증언에 귀를 기울여야 하는 것이죠. 몇 사람의 통찰이나 우리 자신의 견해를 기독교 신앙의 핵심에 대한 최고의 길잡이 후보로 삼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보다 앞서 같은 질문과 씨름해온 다른 사람들의 대화에 귀를 기울여야 하는 것이죠. 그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십자가에 대한 5가지 이미지와 3가지의 질문입니다. 이 책은 5가지 십자가의 이미지를 다루는데 전쟁터, 법정, 재활치료소, 감옥, 병원입니다. 이 각각의 이미지들에 대해서 3가지 질문을 던져보면 오늘 십자가의 의미와 그것이 우리와 어떤 관련이 있는가를 알 수 있습니다. 그 이미지는 무엇을 의미하는가? 그 이미지는 그리스도에게서 동떨어진 우리의 상태에 관해 무엇을 말해주는가? 그 이미지가 주는 유익을 어떻게 우리의 것으로 취할 수 있는가? 각각의 이미지들과 이 이미지들에 대한 이런 질문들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풍성한 의미를 한 가지씩 살펴보도록 하죠. 십자가의 이미지 첫 번째는 전쟁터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7절에 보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이렇게 바울 사도가 고백합니다. 부활절에 일어난 위대한 역전은 승리를 표상합니다. 그리스도의 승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의 치명적인 성질을 변화시킬 힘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어떤 종류의 승리일까요?
이 이미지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아주 끔찍한 고통을 겪고 있는 나라에 한 젊은이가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근데 십자가는 그런 한 젊은이를 대피시키는 정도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 끔찍한 고통을 겪고 있는 한 나라의 재건에 전념하는 구호활동과 같습니다. 하나님은 엄청난 문제에 직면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한 나라의 재건에 전념하는 구호활동가들과 같은 것이죠. 부활은 인간이 처한 곤경의 실질적인 문제들을 다루시려는 하나님의 의도와 능력을 찬란하고도 강력하게 상징합니다. 죽음이 세상 모든 오류의 최고점이었다면 그리스도의 부활은 타락으로 인해 피조물들을 괴롭히는 무질서에 대한 하나님의 궁극적인 승리를 뜻하는 것입니다. 네, 맞습니다. 십자가는 자유를 가져오며 하나님에 대한 거짓된 이해들로부터 해방을 가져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십자가를 통해 성취하신 이 이미지는 그리스도와 동떨어져 있는 우리의 상황에 관해 무엇을 말해줄까요? 이 이미지를 통해 우리는 죄를 노예화와 억압으로 생각하게 됩니다. 죄는 우리를 억류하는 세력과도 같은 것이죠. 그것은 분열을 일으킵니다. 우리를 하나님에게서 떼어놓고 죄 가운데 은닉합니다. 그것은 건장한 남자에게 포로로 잡힌 것과 같아서 석방되기 위해서는 더 강한 사람이 그를 제압해서 우리가 탈출할 수 있도록 해주는 방법밖에는 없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예수의 십자가와 부활이 죄의 위력을 꺾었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죠. 그러나 죄와 죽음, 악의 위력이 꺾였다면 우리가 그로 인해서 여전히 괴로움을 당한다는 사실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요? 이미, 그러나 아직이라고 하는 말이 이런 상황들을 잘 설명해 주는데 C.S. 루이스나 안데르스 뉴리긴 같은 작가들이 크게 공헌을 한 이야기입니다. 이들은 세계 2차 대전과 신약성경의 십자가 부활 이야기를 서로 비교해 보면서 이걸 설명하는데요. 세계 제2차 대전이 승패가 좌우된 것은 D-Day, 바로 노르망디 상륙작전에 성공했을 때입니다. 하지만 그 승리가 결정된 때는 1945년 V-Day, 2차 대전이 끝났을 때라는 사실입니다. 이 D-Day와 V-Day 사이에는 한 1년 정도의 시간이 있었는데 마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 이후에 예수님의 재림까지의 기간이 이 기간과 비슷하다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1944년 6월 노르망디에서 교두보를 확보한 이후 1년 정도가 지나서야 유럽 내 제2차 세계대전이 끝이 납니다. 하지만 노르망디 상륙작전의 성공은 억류된 사람들의 마음과 정신에 주관적인 변화를 초래했죠. 어떤 의미에서 승리는 아직 도래하지 않았지만 또 다른 의미에서는 이미 도래한 것입니다.
부활은 죽음, 악, 그리고 죄와 같은 모든 악하고 억압적인 세력에 대한 하나님의 전적인 승리를 그 사건보다 앞서 선포합니다. 그것들의 중추가 부러졌으니 우리는 압제의 긴 밤이 끝날 것을 아는 상태로 지금 승리의 빛 안에서 살기 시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이미지 두 번째는 법정입니다. 우리를 하나님에게서 동떨어지게 하는 죄가 무엇인지를 먼저 생각해야 이 법정에서의 죄와 의를 분별할 수 있겠죠. 죄를 마치 누군가에 대한 무례함 같은 어떤 사소한 모욕의 개념과 혼동해서는 안 됩니다. 죄는 하나님 자신이 세계의 토대에 확립해 놓으신 피조물의 도덕 체계를 위반하는 것입니다. 죄는 하나님에 대한 개인적인 모욕일 뿐만 아니라 피조물의 도덕적 구조에 반하는 범죄인 것이죠. 죄는 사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공적으로 다루어져야 할 문제입니다. 죄는 피조물들의 지속적인 행복을 좌우하는 도덕 체계를 무너뜨릴 우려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어떻게 자신의 도덕 체계를 위반하지 않으면서도 인간의 죄를 용서하실 수 있을까요? 반면 왜 하나님은 죄를 그냥 용서해버리고 끝내실 수 없을까요? 이 질문의 답이 십자가에 담겨 있습니다. 십자가는 죄의 심각성을 드러내며 죄를 규탄합니다. 죄는 사소한 문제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끝내 하나님 자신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사태로 이어집니다. 세상의 조화를 회복하기 위해, 죄를 무효화하기 위해, 세상 속 세력들의 힘을 꺾기 위해 어떤 혁명적인 일이 일어나야 합니다. 그렇지만 피조물은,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인간의 본성은 죄에 너무도 깊이 휘말린 나머지 죄와 죄책감, 유전되는 형벌의 누적 상태에서 헤어나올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자초한 이 감옥에서 벗어나려면 외부의 조치가 필요한 상태에 놓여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십자가는 또 다른 하나의 전환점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도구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우정에 죄가 들이민 장벽도 그리스도에 의해서 무너집니다. 그리스도가 죽었을 때 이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졌습니다. 하나님은 성육신하시면서 인간의 죄의 짐을 스스로에게 지우셨습니다. 그리스도는 갈보리에서 자신의 의롭고 지친 어깨 위에 놓인 인간의 죄의 무게를 견뎌낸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서 죄로 삼으셨습니다. 그리스도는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해 기꺼이 죄인들 중 하나로 여김을 받으신 것입니다.
십자가는 죄의 심각성뿐만 아니라 그것을 싸워 결국 파괴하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의도를 절실히 느끼게 합니다. 십자가에서 우리는 실제하는 우리의 죄에 대한 실제적인 용서를 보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시작하신 이 일에 우리는 응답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인간이 지은 죄뿐만 아니라 그 영향력까지 없애주십니다. 그렇게 해야 할 어떤 의무도 없었으나 그분의 자비와 연민의 마음으로 이 일을 행하기로 결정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놀라운 변화가 어떻게 일어나는지에 대해 결코 충분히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끝없이 추측하기보다는 경배와 찬양 가운데 무릎 꿇어 마땅한 어떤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 십자가를 통해서 어떻게 우리가 용서받게 되었는가를 이해한다면 이 십자가의 은혜를 더 풍성하게 누릴 수 있겠죠. 그래서 신학자들이 생각한 세 가지 접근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대표라는 말로 설명할 수 있어요. 그리스도는 인류의 언약 대표로 이해되는 것이죠. 우리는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과 인류 사이의 언약에 속하게 되는 것이고요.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성취한 모든 것이 그 언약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통용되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용서받게 될까? 두 번째는 참여라는 단어로 설명할 수 있어요. 믿는 자들은 믿음을 통해서 그리스도 안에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들은 그에게 사로잡혀 그의 부활의 생명에 참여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그들은 그리스도가 십자가의 순종을 통해 성취한 모든 유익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 가운데 하나가 죄의 용서이며 우리는 믿음을 통해서 그것에 참여하게 됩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용서받게 될까? 그 세 가지 접근법 중에 마지막은 대속인데요. 그리스도는 우리 대신 십자가를 향한 분이시고 우리의 대리인입니다. 그리스도는 우리와 무한히 동일시할 준비가 되어 있으셨고 우리는 죄 때문에 처벌받아 마땅했지만 하나님은 그리스도가 우리 대신 우리 죄를 지도록 허락하심으로 십자가의 순종을 통해 얻는 그의 의가 우리의 것이 될 수 있도록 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이해한다면 십자가의 은혜와 그리스도께 하신 일이 더욱 풍성해져서 경배와 찬양 가운데 나아가지 않을 수 없게 되지 않을까요? 십자가를 통해서 죄를 용서받은 결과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는데 하나는 의롭게 되는 것이고 하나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 첫 번째 칭의, 의롭게 된다는 말은 어떤 뜻일까요? 의롭다함을 받은 개인은 법정에서 보기에 옳다라고 선언된 자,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신약성경에서 주조를 이루는 것은 칭의의 구체적인 교리보다는 의롭게 되었다는 사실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개념은 올바르게 함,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칭의는 하나님 앞에서 의로움이라는 구약 성경 개념을 나타내는 시도였습니다.
믿음을 갖는 것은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에 있는 것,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태도로 사는 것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올바른 삶의 방식입니다. 그러므로 칭의가 다른 말, 어쩌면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에 있음과 같이 표현된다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와 비슷하게 의롭다함을 받았다, 이 말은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가 되다, 이렇게 바꾸어 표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칭의 하면 떠오르는 말이 이신칭의죠. 바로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다 하는 뜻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는다 이 말을 오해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마치 믿음이 원인이 되어서 우리가 의롭다함을 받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가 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때문이지 우리가 했거나 하게 될 어떤 일 때문이 아닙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의롭다함을 받는 수단은 믿음입니다. 믿음은 그리스도의 은덕이 우리에게 흘러오는 경로이고 그리스도의 행위가 우리의 삶에 적용되는 수단입니다. 믿음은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 하나님의 행위로 그리스도의 은덕이 믿는 자들에게 전달되는 하나님이 주신 통로인 것이죠. 에베소 2장 8절에 보면 그래서 믿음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선행을 해서 하나님의 눈에 드는 게 아니라 하나님에게 받아들여졌기 때문에 간절히 선을 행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선행은 칭의에 대한 전적으로 타당하고 자연스러운 반응인 것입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죄를 용서받은 그 결과, 두 번째는 우리가 하나님의 양자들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양자가 되었다는 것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거둔 성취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입양되었습니다. 입양은 법적 지위를 근본적으로 바뀌죠. 이 사건들로 말미암아 믿는 자들은 입양되어서 하나님의 자녀의 지위를 부여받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친자라면 우리는 하나님의 양자들입니다. 그 지위가 자연적인 것이든 법적인 것이든 상관없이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동일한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이 말은 우리가 모두 동일한 상속권을 갖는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상속받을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그분의 친자 예수 그리스도에게 물려주신 것을 믿음으로 상속권에 참여하는 우리에게도 물려주신다는 것입니다. 그 유산은 다름 아닌 고난과 영광입니다. 그리스도가 갈보리에서 받은 고난이 영광으로 이어진 것과 같이 우리도 영화롭게 되기 위해서 같은 고난에 참여하게 됩니다. 영광은 오로지 고난을 통해서 옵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당하는 이들은 언젠가 그리스도와 함께 동일한 유산을 나누어 가지며 영화롭게 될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고난은 영적인 수치나 불명예의 징후가 아니라 오히려 믿음의 유산을 나누어 갖게 될 징후인 것입니다. 로마서 8장에 보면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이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라고 고백합니다. 우리는 이 같은 것을 어떻게 확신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한 단어를 기억하길 바래요. 예언적 완료형. 구약 성경의 책들 가운데 다수가 이른바 예언적 완료형을 사용합니다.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위해 하실 일에 관한 환상을 내다볼 때 예언자의 언어는 바뀌기 시작하는데요. 실제로는 미래에 놓인 것이 현재로 이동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예언자는 미래의 행위가 이미 성취된 것으로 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일을 하실 것이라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현재 속으로 뚫고 들어오는 미래에 대한 이 예언자적 감각의 기저를 이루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에 관한 법률적인 이미지는 하나님의 구속행위에 대한 유사한 환상에 기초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마치 의로운 자인 양 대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의롭게 될 것이며 그 사실을 지금 확신해도 된다고 선언하는 것입니다. 언젠가 치료될 병자가 그 확신을 가지고 위안을 받을 수 있는 것처럼 언젠가 의롭게 될 죄인은 그 희망 가운데 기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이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입니다. 두 가지 질문하고 마치려 합니다. 십자가의 신비를 이해하고 조명하려면 십자가에 대한 5가지 이미지를 살피고 3가지 질문을 던져야 하는데 그것들은 무엇입니까? 두 번째 질문입니다. 의롭게 된다는 말의 의미는 무엇이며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뜻은 또한 무엇입니까? 한 주도 주님의 은혜를 의지해 살고 복된 주일에 함께 만나 기쁨으로 하나님을 예배하시죠. 감사합니다.